아주 허기진 저녁 식사 시간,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. 식감을 자극하는 라면사리와 당면, 그리고 부대찌개의 핵심인 햄과 소시지까지 아주 푸짐한 구성.
야, 우리 지금 너네 집 갈 거임.
뭐? 왜 오는데?
왜긴 그냥 가는 거지. 현식이랑 민준이도 같이 갈 거임. 딱 기다리잼.
예상치 못한 흐름이다. 적군들이 곧 몰려올 것이다. 전략을 짜야 해. 문배는 선빵이 빠르다. 아무 말 없이 내 땅스로 직행할 가능성 구십이 퍼센트. 부엌 입구를 미로로 만들자. 책상, 의자, 건조대를 이용해 진입시간 최소 이십 초 지연. 현식이는 도수가 높은 안경을 쓴다. 도착 즉시 안경을 벗겨 무력화시킨다. 민준, 지난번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부대찌개를 골랐다. 시선을 분산시켜야 한다. 다른 음식들을 식탁에 미리 세팅하고 내 땅스는 따로 숨긴다. 좋아, 당장 진행시키자.
땅스부대찌개 한입 하세요. 여기 모이면 행복 넘쳐나요. 모두 함께 먹는 즐거움.
그렇다. 든든함은 나눌 때 더 커진다.
맞다.